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자, 금요일은 여러분들 도지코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제가 두 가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2025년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두 종목 무료 추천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마찬가지로 무료 참여 드릴 거기 때문에, 자, 이 두 가지 이벤트가 다 무료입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수익이 좀 급하신 분께서는 자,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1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를 해드려서 여기서 종목 바로 드릴 테니까 종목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수익 먼저 좀 빨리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차트를 좀 보시면요, 이 부분부터 반등 이후에 지속적으로 상승해서 이 부분까지, 자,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70%가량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 이후에 다시 반등 시도했지만 여의치 못하게 떨어졌어요. 자, 지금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지금 계속 이렇게 밀리고 있는 상황은요, 아시다시피 자, 관세 전쟁 때문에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조금 이제 긍정적인 이슈가 나온 건 뭐냐면요, 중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는 관세를 90일간 좀 유예를 시키겠다. 자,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반등을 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자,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 계속 밀렸기 때문에 사실 자, 관세 전쟁 때문에 뭐 기술적 반등은 살짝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관세 전쟁 때문에 다시 밀릴 것이냐, 아니면 기술적 반등 이후에 좀 상승을 이끌어 갈 것이냐, 이 기로에 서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건 뭐냐면요, 그 매수가 가능한 구간일까 라고 봤을 때, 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매수가 가능한 구간인데 그것도 여러분들 강력 매수 구간이다. 자, 무슨 얘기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단 지금 바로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일정 저항대를 넘어가야 돼요. 자, 이 저항대를 넘어가서 반등 이후에 매수를 들어가는데, 또 그냥 매수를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자, 매수가 들어가는 패턴법이 있습니다. 이 패턴법에 의거해서 매수를 들어가셔야 강력 매수 구간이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라인부터 계속 상승을 이끌어 가겠다는 건데 어떤 이슈가 있을 거며, 자, 매수가는 정확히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되며 목표가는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될지, 패턴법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건데 지금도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과대낙폭 구간이 나와요. 자, 과대낙폭 구간이 나오는데 이 구간은 뭐냐면요, 세력들이 개인들에게 공포감을 심어주는 그런 구간인데, 자, 여러분께서는 자, 뉴스가 나오고 나서 자, 매수를 들어갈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매수를 함과 동시에 세력들은요, 자, 매도를 때려요. 그렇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자, 손절 구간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손절을 밑에서 누가 받냐면 세력들이요. 밑에서 저가 매수로 받아버려요. 자, 그렇다 보니까 세력들은 항상 수익이고요. 이제 개인들은 항상 손실이에요. 그래서 이 굴레에서 이제 벗어나셔야 된다. 자, 그러려면 세력보다 빨리 들어갈 수는 없어도 여러분들 세력과 같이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자, 세력과 같이 들어가려면 이 두 가지를 판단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요, 세력의 매집 구간을 판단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요, 자, 상승 추세 전환을 판단하셔야 되는데, 이 상승 추세 전환을 판단하시려면 여러분들 들어가는 패턴법이 있어요. 일명 여러분들 삼각 패턴법이라고 해서 이 패턴법 자체가 여러분들 제가 10년간 backtest를 통해서 80% 이상의 자, 승률을 달성한 패턴법입니다. 자, 따라서 이전에 예를 좀 들어주자 하면 이때 여러분들 매집이 다 끝났어요. 자, 매집이 끝난 상태에서 마침 여기서 지지구간 올라가고 저항대 내려오면서 자, 삼각 패턴이 만들어져요. 끝에가 삼각형이라서 삼각 패턴입니다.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 상단으로 튈지 하단으로 내리깔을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절대로 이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건 하향수의 전환이에요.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추천드려서요. 끌고 가요, 여러분들. 자, 매도세가 나와서 청산. 이렇게 수익 내고 나온 케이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자, 이전 물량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패턴이 다시 만들어지거든요. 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청산. 이렇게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자, 계속 줄곧 내려오는데 내려오면서 매집은 또 시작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매집이요, 여기서 들어와요. 자, 왜냐면 끌어올렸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매집이 들어옵니다. 저가에서 받아서 끌어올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세 번째 매집이 들어와요. 끌어올렸죠. 예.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매집은 다 들어왔어요. 이전 물량까지 해서요, 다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패턴법, 삼각 패턴법 만들어주면 돼요. 여기서 말씀드렸다시피요, 저항대 넘어가서 지지구간 올라가고 저항대 내려오면서 자, 삼각수렴이 만들어지면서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 아니면 좀 더 안전하게 다음 저항대를 넘어가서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 자, 그러면 여러분들 목표가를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될까라고 봤을 때 밑에 거래량을 계산해 봤을 때 여러분들 매수가 절대적으로 우위고요. 그리고 충분히 여러분들 자, 제가 계산해 봤을 때 1300원 이상까지는 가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냥 1300원까지만 볼 거예요. 자, 그래서 1300원을 목표가로 봤을 때 이 구간이던 이 구간이던 자, 70% 이상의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자, 이 수익률을 노리시려면 실시간 모니터링 필요하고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1300원까지 갈까? 어떤 이슈가 있을까? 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대통령 자리에 앉아있는 한 코인 시장과 굉장히 우호적이기 때문에 계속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전에 열렸던 코인 서밋, 코인 정상회담이라 그래서 코인을 본격적으로 자산으로 좀 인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CPI 지수, 소비자 물가지수 둔화, 뭐 이런 이슈가 살아있어요, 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1300원까지 가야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이게 매수가에 들어가려면 실시간 모니터링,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한데 이게 여러분들 직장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아예 제가 여러분께 그냥 매매 신호를 드릴 거예요. 자, 매매 신호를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드릴 거고, 저희 회원들을 제가 이렇게 매매 신호 무료로 드린 결과 도지코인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 총 13번 이상 수익 드렸고요. 총 수익률 여러분들 350% 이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따라서 저는 여러분들 상승 수혜건 하락 수혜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패턴이 자, 이 삼각 패턴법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 이 패턴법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다들 투자금으로 100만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자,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진행할 건데 1, 2, 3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자, 그래서 3기가 이제 엊그저께 달성이 끝났는데 저희 1억 달성한 3기 회원님들 같은 경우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생각보다 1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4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삼각 패턴법 처음엔 의심스러웠는데 정말 대단하네요. 1억이라니 속는 셈 치고 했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등등등 해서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린 거고요. 1, 2, 3기 같은 경우 제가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자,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자, 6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겁니다. 근데 하루 만에 여러분들 250분 벌써 자리가 다 찼어요. 남아있는 자리가 50분 자리 남아있는데 이거 자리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자리를 따로 빼놨기 때문에 100만원 이 소액 가지고 본격적으로 1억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께서는 자, 이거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자 1 문자 딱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1억 만들기 소통방 4기 무료 참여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겁니다. 자, 그리고 2025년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두 종목 무료 추천 드릴 건데 어떻게 이러한 수익률이 가능하냐? 여러분들 코인상이니까 가능한 겁니다. 실례로 이거 제가 저희 회원들께 추천드린 추천 내역이고요. 수익 다 청산했습니다. 더그래프 같은 경우는요 129% 수익 청산했고요. 에이다 같은 경우도 100% 이상 수익 청산했습니다. 등등등 수익 나오는 종목들 많은데 제가 샘플로 두 개만 보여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전에 말씀드린 매매 신호를 시작으로 해서요. 자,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무료입니다. 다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숫자 1만 문자 간단하게 보내주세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종목 바로 드릴 테니까 종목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수익 먼저 빨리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도지코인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